킹아, 신기한 꽃이 펴서 잠시 영상을 켰습니다. 네, 자랑이에요. <laughs> 자, 요거는 이제 학명으로는 Tacca라는, 그 왜 타카총 있죠? 학명으로는 Tacca라는 식물인데 한국 이름으로는 박쥐꽃입니다. 박쥐란이 아니라 박쥐꽃이에요. 자, 검은 박쥐꽃이라는 식물입니다. 제가 요거를 올 봄에 두 개체를 샀어요. 요만한 거 두 개체를 사가지고 사월인가?
왜 저는 샀다고 못 들었죠?
<laughs> 두 개에서 오만 원인가 했어요.
얼마예요?
오만 원인가 육만 원 두 개에서. 그래서 요만한 묘를 두 개를 샀어요. 요만했어요. 딱 여기 새끼 요만한 사이즈였어요. 새끼를 치고 있는데 요만한 사이즈 두 개를 샀습니다. 또 올 봄에 그 개체를 키워서 얘네들이 좀 이제 구글링을 해보니까 국내 자료가 없어서 해외 자료를 좀 찾아보니까 습한 걸 좋아한대요. 그래서 어? 안스리움이랑 같이 키우면 좋겠다. 권장 습도가 칠십 퍼센트 이상이더라고요. 그래서 안스리움 키우면 좋겠다. 안스리움 하우스에는 조명도 좋으니까. 그래서 거기에다가 두 개체를 놓고 키웠는데 여름에 이파리가 요만치 커졌다가 가을 되니까 갑자기 꽃몽오리가 올라오더라고요. 꽃몽오리는 참고로 요런 느낌으로 올라옵니다. 잎자루 옆에서 잎자루 사이에 가운데서 이렇게 쭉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어? 꽃 핀다 하면서 이제 딱 기다리고 있었는데 때마침 활짝 핀 건 아니고요. 지금 이 친구는 거의 활짝 피, 펴가고 있어요. 여기에 수국처럼 요거는 꽃받침이라 가짜 꽃이고요. 요게 진짜 꽃이에요. 요 내부가 진짜 꽃입니다. 이쁘게 잘 피운 것 같은데 찾아보니까 국내에서도 어디 식물원에 펴 있더라고요. 여기 정보도 많이 없고 키우신 분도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습도가 매우 높아야 된다. 그래서 지금 멋들어지게 키워봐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친구가 키워본 경험으로는 생각보다 배수가 좋은 흙에서 키워야 돼요. 그래서 코코칩을 좀 많이 넣고요. 뿌리가 막 왕성하게 꽉꽉 차는 애가 아니더라고요. 뿌리를 많이 안 만드니까 배수를 좋게, 화분은 조금 작게, 요거는 조금 이제 덩치 커지라고 제가 화분을 조금 분업 했습니다. 그전에는 많이 작았어요, 덩치에 비해. 아마 이 화분으로 쭉 갈 것 같은데 자생지가 남미 같은데 정확한 정보는 <laughs> 제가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.
자생지가 어딘가요?
그 자생지는 찾아보지 않았네. 아, 남미지 않을까? 아무래도 습도를 엄청 요구한다고 하니까.
난이도가 있나요?
일반 가정에서는 힘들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습도를 칠십까지는 와로쿠아넘이랑 같은 환경을 조성해야 되니까 집에서는 완전 이제 밀폐되어 있는 곳 아니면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우리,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국가기관 식물원에서는 온실에 많이 심겨져 있는 것 같아요. 사진 보니까 세종식물원에도 심겨져 있는 것 같고 서울식물원에도 심겨져 있는 것 같아요. 나도 식물원이니까. <laughs>
스파트필름과인가요?
백합과 식물일 거예요. 실제로 찾아볼래. 나도 궁금하다.
스파트필름이 백합과예요?
백합과예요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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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과 식물이래요? 에? 충격. <laughs> 어, 충격. 검색해보니까 마과래요. 마. 그 하늘마, 뭐 산마 이런 마과는 대부분 또 덩쿨 식물이거든요. 근데 얘는 덩쿨은 또 아니야. 생긴 거랑 크는 모습은 스파티필름처럼 생겨가지고 백합과 계열일까 싶었는데 놀랍게도 마과라고 하네요. 충격. 처음 알았음. <laughs> 꽃이 오래 갈 수밖에 없어요.
꽃이 오래 가나 봐요.
왜냐하면 이 속꽃이 지금 아직 안 폈어요. 이게 피면은 이렇게 펴져요. 안에 그 암술 수술이 보여야 되는데 요게 다 필 때까지는 아마 여기 펴 있을 거예요. 지금 펴 있는지도 거의 한 일주일 돼가지고 한, 한 달은 보지 않을까 싶네요. 되게 특이해요. 저도 지금 꽃, 꽃을, 이 식물을 처음 봤던 때가 영국에서 대학교 다닐 때 영국 왕실 정원 런던에 있는 큐가든에서 이 식물을 처음 봤어요. 와, 저런 꽃이 있어? 신기하다. 수염이 달렸네? 막 이러면서 구경했는데 그때 이후로 좀 키우고 싶어가지고 몇 번 알아보고 영국에서 이제 씨앗을 구매해서 학교 온실이 있었어요. 거기서 파종도 해보고 여러 번 시도를 해봤는데 파종은 다 실패했고요. 그래서 그냥 어찌저찌 지내고 있다가 아, 국내에 이거 누가 유묘를 파는 걸 발견해서 조직배양묘인 것 같아요. 그거를 이제 구매를 해서 키워봤더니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. 참고로 요거는 자가 수정이 잘 된대요. 제가 이렇게 수정을 해가지고 씨앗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이 수염이 뭐예요? 술인가요? 왜냐면 꽃 밖에서 나오는데 이게 뭐죠? 이, 이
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학명 자체가 Tacca chantra, chantriini라는 개체인데 타카라는 식물 자체를 제가 처음 키워봐요. 이런 용도일 수도 있어. 습기를 잡으려는 용도일 수도 있어. 저 지금 저도 모르겠어요. 사실 처음 키워보는 건데 꽃을 피워가지고 저도 얼떨떨해요. 왜냐면 저는 꽃을 볼 언젠간 보겠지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올해 볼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 왜냐면 봄에 요만한 걸 키웠으니까 한 몇 년 키워야 꽃 피겠다 이랬는데 바로 꽃이 올라오더라고. 그래서 저도 몰라요 지금. 뭘로? <laughs> 아무튼 두 개째 있는데 사이즈는 똑같은데 하나는 꽃이 이제 한 이만치 올라오고 있고요. 이 친구가 먼저 꽃을 피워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. 자, 그럼 짧게 영상 올려드리고 꽃 한번 자랑. <laughs> 정말 특이하네요. 이 용도가 뭔지 모르겠어. 나중에 구글링 해봐야지. 킹바.
그걸 먼저 구글링 한 다음에 영상을 찍어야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뭘로?